월세 밀렸다고 통보받았습니다. 이 한마디가 노인의 삶을 뒤흔들어 놓는 시대입니다. 오르기만 하는 집세, 줄어든 소득, 돌봐줄 가족조차 없다면 남은 선택지는 반지하나 고시원 같은 임시 거처뿐입니다. 수십 년 성실히 살아온 어르신들이 노후에는 방 한 칸도 마음 편히 지낼 곳을 찾지 못하는 현실. 이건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존엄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싸움입니다. 하지만요, 똑같은 조건 속에서도 오만 원 이하의 월세로 안전하고 깨끗한 집에서 살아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미리 준비한 것은 바로 고령자 전용 공공임대주택이었습니다. 보증금은 몇백만 원이면 충분하고 월세는 대부분 오만 원도 안 되는 수준이지만 엘리베이터, 난방, 화장실, 부엌까지 모두 갖춘 공간에서 마음 편히 지내고 계시죠. 이 영상에서는 공공임대가 무엇인지, 누가 신청할 수 있고 어떤 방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하나씩 차근히 알려드릴 겁니다. 노후 주거가 고민되신다면 오늘 영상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지금 공공임대 제도를 모르거나 준비하지 못한 채 매달 불안 속에 살아가는 어르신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서울 성북구의 한 낡은 주택가, 이곳 반지하 방에서 홀로 살아가던 칠십육 세 이정화 어르신은 지난 겨울 유독 추웠다고 말했습니다. 창문 틈으로 찬바람이 숭숭 들어오고 보일러를 하루 두 시간 이상 못 돌렸다고 합니다. 난방비도 부담이었지만 더 큰 문제는 매달 밀려드는 월세였습니다. 삼십만 원짜리 월세방. 보증금은 고작 삼백만 원, 그나마도 자식에게 일부 빌려 겨우 맞췄지만 정작 매달 내야 하는 월세는 이 어르신에게 너무도 큰 짐이었습니다. 국민연금으로 들어오는 돈은 사십만 원. 거기서 월세 내고 약값까지 감당하고 나면 한 달에 쓸 수 있는 돈은 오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나는 이 나이에 물려줄 것도 없고 집도 없어. 그냥 사람들한테 폐 안 끼치고 조용히 살고 싶은 것뿐이야.
어르신은 이렇게 말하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정화 어르신처럼 노후에 월세를 감당하지 못해 반지하, 고시원, 다세대 옥탑방 등을 전전하는 사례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심지어 서울 도심에서 쫓겨나 외곽의 낯선 마을로 옮겨가는 분들도 계시죠. 젊을 때는 집 한 채쯤 가질 수 있을 줄 알았지만 가족을 돌보고 생계를 책임지느라 내 이름의 집은 결국 마련하지 못한 채 나이만 들어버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노후에 정착할 집 하나 없이 떠도는 이들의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이런 현실을 조금이라도 바꾸기 위해 국가에서 마련한 제도가 바로 고령자 공공임대주택입니다. 단순히 월세가 저렴하다는 이유만으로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주거가 곧 삶의 안정을 좌우하는 이 시기에 꼭 필요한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도는 정확히 어떤 조건에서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을까요? 공공임대주택은 단순히 싼 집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특히 고령자 전용 공공임대는 나이가 들수록 불안정해지는 주거 환경을 안정적으로 지켜주기 위해 국가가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무주택 고령자에게 시세보다 훨씬 낮은 가격으로 임대주택을 장기간 제공하는 방식인데요. 보증금은 수백만 원 이하로 책정되고 월세도 오만 십만 원 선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령자용 공공임대주택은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나뉩니다. 첫째는 영구임대주택입니다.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이거나 보호가 필요한 노인, 장애인, 한부모 가정 등이 대상이 되며 보증금이 거의 없고 월세도 매우 낮습니다. 다만 경쟁률이 높고 입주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둘째는 매입임 대주택입니다. 국가가 기존 주택을 매입해 주거가 불안정한 사람들에게 빌려주는 형태입니다. 신축 아파트는 아니지만 내부 수리가 비교적 잘 되어 있어 청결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는 우선 공급 대상에 포함되기 때문에 기회가 더 많습니다. 셋째는 행복주택입니다.
이 제도는 원래 젊은 층을 위한 임대주택이지만 전체 물량 중 일부는 고령자에게도 배정됩니다. 지하철역 인근이나 도심에 가까운 입지에 있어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고 의료기관이나 복지시설 이용도 용이합니다. 이들 임대주택은 모두 엘에이치 또는 지방공사에서 운영하며 모두 신청 자격과 공급 조건이 다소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유형을 꼼꼼히 비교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알면서도 신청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흔한 이유는 내가 될 리 없다고 생각해서입니다. 하지만 정해진 기준만 충족한다면 굳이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더라도 입주 기회가 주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신청 절차가 어렵고 복잡하다는 오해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신청 방법이 단순하고 주민센터나 엘에이치 고객센터에서 전화로도 충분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공공임대 제도는 단지 거처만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령자들이 오래 머물며 생활할 수 있도록 장기 거주가 가능하고 거주 중 돌봄 서비스나 주거 편의시설도 함께 운영되는 곳도 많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단독생활 어르신들을 위한 공용식당, 커뮤니티 공간, 간호사, 상주시설이 갖춰진 노인 맞춤형 임대주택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집이 아니라 하나의 생활 공동체이자 노후의 안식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런 공공임대주택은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절차와 조건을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령자 공공임대주택은 자격만 있다고 바로 입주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정해진 절차와 서류, 그리고 심사를 거쳐야만 입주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언제, 어디서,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미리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신청 절차는 총 여섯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모집 공고를 확인해야 합니다. 엘에이치 청약센터, 지방도시공사 홈페이지 또는 가까운 주민센터 게시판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통 분기나 반기마다 지역별로 모집이 이루어지며 고령자 특별공급 항목이 따로 안내됩니다. 서울과 수도권은 경쟁률이 높고 지방은 비교적 신청이 수월한 편입니다. 둘째, 신청서를 작성하고 접수해야 합니다. 온라인 접수는 공인인증서나 공동인증서가 필요하며 복잡하다고 느끼신다면 가까운 주민센터 복지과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신청은 본인이 직접 하거나 가족 또는 복지사도 대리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대리 신청 시 위임장과 신분증 사본이 필요합니다. 셋째, 서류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무주택 확인서, 소득증빙 자료가 기본이며 예금잔액 증명서나 자동차 등록증 등 자산 관련 서류도 요청될 수 있습니다. 무주택 확인서는 한국부동산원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발급 가능하며 소득금액 증명원은 국세청 홈택스나 세무서를 통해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자격 심사와 순위 결정이 진행됩니다. 소득과 자산, 거주지 기간, 가점 항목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입주 순위가 정해집니다. 가점 항목에는 연령, 장애 여부, 혼자 사는 여부 등이 포함됩니다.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예비 순번에 올라가면 추후 입주 기회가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다섯째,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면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보증금을 납부하고 계약서를 작성하면 입주 준비가 완료됩니다. 계약 조건은 주택 유형마다 다르기 때문에 계약서 조항은 반드시 꼼꼼히 읽고 이해하신 후 서명하셔야 합니다. 여섯째, 입주가 시작됩니다. 사전 점검을 마친 뒤 이사를 완료하면 거주가 시작되고 계약은 대부분 이 년 단위로 갱신됩니다. 자격 유지 시 최대 이십 년 이상 거주가 가능하며 일부 단지는 돌봄 서비스와 커뮤니티 시설도 함께 운영됩니다. 어르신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립니다. 첫째, 나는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닌데 신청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소득과 자산 기준만 충족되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인터넷은 못하는데 어떻게 신청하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민센터 복지과나 엘에이치 고객센터에 방문하셔서 직원의 도움을 받으면 충분히 접수가 가능합니다. 셋째, 한 번 떨어졌는데 또 신청해도 되나요? 물론입니다. 신청 횟수에는 제한이 없고 다음 모집에 다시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두 번 이상 신청해 당첨된 분들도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팁 하나 드립니다. 모집 공고가 뜨기 전이라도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무주택 확인서나 소득 증빙 서류는 발급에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많아 늦게 준비하면 아예 신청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신청 마감 하루 전에 서류 발급이 안 돼 신청을 못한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지금 준비해 두시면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이처럼 신청 절차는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미리 챙기시면 누구든 공공임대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이 과정을 거쳐 입주에 성공하신 어르신은 어떤 노후를 보내고 계실까요? 지금부터 한 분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에 사는 칠십사 세 박정혜 어르신은 몇 해 전까지만 해도 다 쓰러져가는 단칸방에 홀로 살고 계셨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뒤 자녀들은 멀리 떨어져 살았고 평소 건강도 좋지 않아 거동이 불편한 날이 많았습니다. 문제는 월세였습니다. 보증금 이백만 원에 매달 삼십오만 원씩 내는 방이었지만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합쳐 한 달 수입이 팔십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월세 내고 나면 병원도 못 가요. 겨울엔 추워도 보일러를 못 틀었고요. 어르신은 그렇게 말하며 지난 시간을 떠올리셨습니다. 하루에 한 끼를 라면으로 때우던 날도 많았습니다. 병원비와 약값이 겁나서 아파도 참고 넘긴 적도 있었고 무릎이 아파도 도배가 벗겨진 벽을 그냥 두고 살았습니다. 빨래는 손빨래로 했고 따뜻한 물이 안 나와 겨울이면 손이 얼었습니다. 창문은 낡아 문풍지가 떨어져 있었고 비가 오면 벽에 곰팡이가 피었습니다. 그런 박정혜 어르신이 공공임대주택이라는 제도를 알게 된 건 주민센터에서 복지 상담을 받으면서였습니다. 직원이 먼저 물어봤습니다. 혹시 무주택이시고 연세가 육십오 세 넘으셨으면 공공임대에 한번 신청해 보시겠어요? 그 한마디가 박정혜 어르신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됐습니다. 주민센터 직원의 도움으로 서류를 모으고 혼자 힘으로는 어려운 온라인 접수도 대리로 진행했습니다. 처음 신청은 떨어졌지만 두 번째 지원에서 남양주 지역 매입임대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입주한 곳은 새로 리모델링된 일 점 오 룸 형태의 아파트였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 단지 내에 경로당과 보건소도 가까이 있었습니다. 보증금은 백오십만 원, 월세는 칠만 원, 기존 월세의 오분의 일 가격이었습니다. 처음 입주하던 날 어르신은 텅 빈 방을 둘러보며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살면서 내 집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날 처음으로 문을 잠그고 안심하고 잠이 들었어요. 난방 걱정 안 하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서 몸도 마음도 훨씬 편해졌어요.
이제는 병원도 미루지 않고 다닐 수 있어요. 입주 후 가장 달라진 건 마음의 여유였습니다. 낮에는 단지 내 어르신들과 산책을 나가고 가끔은 경로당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에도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웃들과는 김치도 나눠 먹고 명절이면 단지에서 함께 송편을 빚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웃음이 늘었다고 하십니다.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전엔 그냥 버티고 있는 기분이었거든요. 공공임대주택은 박정혜 어르신에게 단순한 집을 넘어 삶을 다시 세우는 계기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삶이 바뀔 수도 있는 이 제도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준비하고 당첨 확률도 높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팁들을 정리해 드립니다. 나보다 어린 사람도 되고 나보다 조건이 더 안 좋은 사람도 붙던데 왜 난 떨어졌을까? 공공임대 신청에서 떨어진 어르신들 대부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속사정은 다릅니다. 단순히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심사 기준을 제대로 몰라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 많은 분들이 가점 계산 방식을 착각합니다. 예를 들어 무주택 기간이 길어도 부양가족이 없으면 불리하고 장애가 있어도 연령이 낮으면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점은 단순 합산이 아닌 조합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내 조건이 무조건 유리하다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두 번째, 심사 담당자들이 어떤 서류를 먼저 보는지도 중요합니다. 입력 순서에 따라 시스템 우선순위가 결정되기 때문에 소득 확인서나 무주택 확인서가 빠지거나 순서가 뒤로 밀리면 제출은 했어도 심사 우선권에서 밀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쟁률입니다. 서울, 수원, 성남 등 대도시는 기본 경쟁률이 사백일 이상입니다. 반면에 전북 정읍, 강원 정선, 충남 서천 같은 지역은 오십일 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원 자격만 된다면 지역 이동을 고려하는 것도 전략입니다. 또 한 가지 팁, 공고가 뜨자마자 신청하는 분들이 유리합니다. 특히 예비 입주자 선정은 신청 시간 순서가 반영되기도 하므로 십삼 일 내에 접수하는 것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열쇠가 됩니다. 실제로 광명에서 떨어졌던 한 어르신은 두 번째로 김제에 넣었더니 바로 연락이 왔어요.
심사관이 이 지역은 이탈률이 높아 예비 입주자에게 기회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제도는 정보가 많고 준비가 빠른 사람이 유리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조건이 완벽하지 않아도 방향을 바꾸면 충분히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입주 이후 어떤 생활이 펼쳐지는지, 그리고 장기 거주를 위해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을 정리해 드립니다. 공공임대주택에 당첨되어 입주하게 되면 비로소 안정된 삶이 시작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입주 후에도 꼭 지켜야 할 조건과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거주 요건입니다. 공공임대는 실제 거주를 전제로 한 제도입니다. 즉 입주 후 주소지만 옮겨놓고 다른 곳에서 생활하거나 제삼자에게 빌려주는 경우 강제 퇴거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득 및 자산 기준 유지입니다. 입주 후에도 정기적으로 소득과 자산을 재조사하는 경우가 있으며 기준을 초과할 경우 재계약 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금융자산이 일정 금액을 넘어서면 재계약이 거절될 수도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장기 거주 조건의 차이입니다. 매입임대는 기본 이 년 계약이지만 입주 자격이 유지될 경우 최장 이십 년까지 연장 가능합니다. 단, 매 계약 갱신 시 심사를 통과해야 하며 주거지 외에 부동산을 소유하거나 배우자가 합류해 자산이 증가하는 경우 갱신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세대 구성 변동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혼자 살던 분이 자녀나 배우자와 합가하게 되면 가구 유형이 바뀌어 기존 주택 기준에 맞지 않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추가로 공공임대 내에서는 소음, 쓰레기, 반려동물 등 생활 질서 위반 문제로 분쟁이 생기는 경우도 있으므로 커뮤니티 생활 예절도 중요합니다. 끝으로 장기 거주를 원하신다면 입주 초기부터 재계약을 염두에 둔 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정기 점검에 성실히 응하고 관리비와 임대료는 연체 없이 납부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집은 단순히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삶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 공공임대는 그 시작을 도와주는 제도일 뿐 그 공간을 어떻게 가꾸고 유지할지는 오롯이 입주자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고령자 공공임대주택 제도에 대해 처음 신청하시는 분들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자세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마무리로 어떤 순서로 준비하시면 좋을지 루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거주지와 모집 공고를 먼저 확인합니다. 둘째, 무주택 확인서와 소득자산증명서류를 미리 발급받습니다. 셋째, 가점 항목을 체크하고 자격 조건을 검토합니다. 넷째, 경쟁률이 낮은 지역과 유형 중심으로 전략을 세워보세요. 다섯째, 모집 시작일 기준 삼 일 이내에 신청을 완료하셔야 합니다. 여섯째, 심사 결과를 기다리며 예비 입주자 명단까지 꼭 확인해 보세요. 일곱째, 입주 후에는 정기적으로 재계약 조건을 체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일곱 가지를 순서대로 실천하신다면 단 한 번에 되지 않더라도 언젠가 기회는 반드시 찾아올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정부는 해마다 공급 물량을 늘리고 있고 새로운 형태의 맞춤형 공공주택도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정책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